잡았어요. 황의조가 뿌리치면서 황의조.
힘싸움에서 이제 이겨냈고요.
예.
기가 막히게 벗겨내고 여기서 페이크 동작, 상체 페이크.
네. 어우, 네.
이거를 이제 빠르게 갔단 말이죠.
자, 현지 프랑스 카메라가 놓쳤어요. 바로 이 장면 황의조의.
잘 아는 사람은 약정이 끝나는 3년마다 47만 원을 챙겨가지만 모르는 사람은 사기나 안 당하면 다행인 인터넷 가입. 이 차이는 어디에서 가입하는지부터 시작됩니다. 인터넷 가입을 할 수 있는 곳은 크게 본사, 온라인 대리점, 휴대폰 판매점이 있는데요. 어디에서 가입하든 설치 및 AS 등 모든 서비스는 본사에서 나오기 때문에 사은품을 가장 많이 주는 온라인 대리점에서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온라인 대리점에서 신청하면 곧 시작할 월드컵 보면서 먹을 치킨값이 생길 것 같은데 어라? 대리점이 너무 많네요. 제가 적당한 대리점 하나 딱 골라드리겠습니다. 바로 아정당 통신이라는 곳입니다. 아주 많은 현금, 정, 정직한 요금 추천, 당, 당일 지급에서 첫 글자를 따왔다고 합니다. 카페 회원수만 19만 명, 연간 후기만 4,000개로 국내 최다 규모라고 하는데요. 메인부터 직원이 얼굴을 자신있게 내걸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설치 당일에 최대 사은품을 바로 입금해 주는 곳입니다. 상담 받아보고 싶은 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 공휴일 상관없이 언제든 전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휴대폰 개통이나 가전 렌탈 문의도 가능하다니 참고하시고요. 또한 아정당 통신에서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인터넷 100메가, 500메가 속도 비교, 통신비 할인 방법 등 인터넷 가입 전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이 많습니다. 매달 구독만 해도 아이폰, Z 플립 등 100만원 상당의 경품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좋은 정보도 얻고 경품도 탈 수 있다니 일석이조네요. 많이들 참여해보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바니에가 전방 길게 제르맹에게, 제르맹 헤딩 세컨 볼.
자, 이 역습 찬스.
왼발 가운데 쪽
그래서요! 들어갔어요! 발라르 제르맹!
제르맹 선취골. 몽펠리에가 1대0 앞서갑니다.
그냥 툭 됐어야 돼요. 발바닥 긁는 것보다는.
골키퍼 오물린, 사바니에, 제르맹.
이 공중볼을 뺏긴 게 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펜벨레가 공격적으로 올라가는 게 보르도가 저런 장면이 있었거든요. 코스틸이 한 번에 패스하고 그 다음에 연결돼서 이제 득점이 만들어졌죠.
네. 아들리가 내려와서 받고 오나나 다리를 쭉 뻗습니다. 오타비우에게. 자, 오타비우가 아들리에게 연결. 자, 왼쪽과 오른쪽 다 있는데요. 황의조에게 받습니다.
자, 그대로 가나요?
황의조!
황의조 슈퍼골!
황의조 두 경기 연속골. 리그앙이 좋아요. 황의 좋아요. 골입니다.
자, 박스에서 뒤로 물러나서 공간을 창출시켰고요. 지금 뭐 뒤로 물러나니까 그대로 여기다 여유 있게 때렸어요.
그렇습니다. 황의조가 리그앙에 와서 가장 멋진 골로 보입니다. 황의조의 두 경기 연속골, 리그 3호 골입니다.
이제 감차보다는 이제 뭐 인스트 아주 강하게 때리는 골 장면인데요.
네,
아, 지금 뭐 못 막죠.
그렇죠.
저 정도 속도의 강도면은
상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 오타비 탈압박 그리고 아들리에 여기서 두 명 끌어놓고 선택이 좋았어요.
네, 자신감 있는 황의조.
자, 이 분위기를 완전히 탔는데요.
네, 바로 이 장면 황의조의
아, 뭐 회전도 없었어요.
두 경기 연속골.
체중이 그대로 실렸습니다.
네, 양팔을 벌려 날아오르는 황의조입니다. 아들리에게 정확히 오나나가 이어받고 황의조의 연결. 황의조, 황의조 기회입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황의조, 황의조 침착 황의조.
주는 확실히 능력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뒷공간 이어갑니다. 황의조 받고 동료를 한번 바라보는 황의조 돌파. 황의조 좋아요.
아, 좋아요.
황의조 내주면서
아, 딜로선
어시스트 될 수 있었는데 못 넣었습니다.
기가 막히게 벗겨내고 여기서 페이크 동작, 상체 페이크.
네. 어우, 네.
아,
아우, 아우, 네.
난타전이 될 것 같습니다.
아들리의 크로스 맞고 나온 볼 오른발 슛!
들어갔어요.
이게 웬일인가요? 오나나 2대1로 앞서는 보르도입니다.
본인의 아쉬웠던 장면을 많이 하는, 만회하는 정말 그림 같은 중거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골들은 뭐 전부 하이라이트 감이네요.
맞아요. 2대1로 이제 앞서는 보르도입니다.
아, 그대로 얹혔어요.
그렇습니다.
상체 숙이는 것도 좋았고 수비가 뒷선에 있는 선수도 의식을 하고 커버 플레이가 돼야 되는데, 와, 이거는 뭐,
네. 맞는 순간 골임을 직감한 장 오나나. 낮게 여기서 처리합니다. 올 황의조 잡았어요.
아,
잡았어요. 황의조가 뿌리치면서 황의조.
힘싸움에서 이제 이겨냈고요.
예. 아들리 왼쪽에 망가스가 올라갑니다. 망가스.
호자나 에스테베는 아직 경험이 부족해요.
예, 망가스.
자,
망가스 슛! 아, 망가스.
왼발잡이기 때문에
네.
한번 감아봤는데요.
그렇죠.
슬쩍 오른쪽 보면서 페이크 주고 한번 오늘 제대로 즐길 수가 있는데요.
네. 히카르도 망가스.
뭐?
망가스의 크로스가 황의조에게 정확히 연결. 측면에 빠져있는 황의조.
이 끌어놓고요.
네. 펜벨레. 자, 펜벨레가 어디로? 본인이 갑니다. 펜벨레. 그러나 뺏겼고 황의조가 다시 잡고.
지금 마지막에 걸었어요.
네. 호흡을 크게 해보는 테지 사바니에. 테지 사바니에 프리킥!
저 들어갔어요. 제르맹, 발로르 제르맹.
제르맹의 두 골 2대2 동점 만듭니다.
아,
사바니에의 발끝이 더 매서워집니다.
세트피스 무섭다고 말씀드렸는데 저 킥이 사바니에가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도 지역 방어와 대인마크를 같이 했는데 앞에서 잘랐어요.
네.
짧게 주는 거 황의조 앞에서 잘랐어요.
그렇습니다. 제르맹의 리그 3호 골, 오늘 경기 멀티골. 사바니에 이번 시즌 세 번째 도움입니다.
이 본인들이 훈련했던 패턴 그대로 한 겁니다. 지금 앞쪽에서 자르는 홈에서 9호 골을 기록한 한 바 있는 황의조이기 때문에요.
네. 네.
아, 지금은 정말 낮고 강하게 뚝 떨어집니다.
테디 사바니에. 네.
제르맹 머리에 그냥 다 갖다 준 거예요.
그렇죠. 자, 낮게 등지는 황의조. 상대가 유니폼을 잡고 밀었습니다.
네, 잡았어요. 이제는 뭐 황의조는 견제 대상이죠.
네.
적극적 견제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몽펠리에
모두 비기기에는 좀 아쉬운 경기. 아, 여기서 에스테베의 파울.
지금은 황의조의 핸드볼 파울을 선언했어요.
황의조가 아, 그렇군요.
앞으로 밀리면서 손에 닿았다는 얘기죠.
예. 아하. 사비아. 안쪽 들어가면서 삼비아의 크로스가 오!
오,
그리고 제르맹 왼발 슛 몰래!
저 들어갔어요. 플로랑 몰레.
몰래 3대2로 역전 몽펠리에입니다. 몰래 골입니다.
다시 또 재역전을 시키는 몰레고요.
그렇습니다. 플로랑 몰래.
자, 측면을 너무 놔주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리고 또 교체가 후반전에 되면서 뭔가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상황이 있거든요.
네.
그럴 때 이제 실점을 하는데 지금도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삼비아.
교체 효과를 보는 오히려 지금 몽펠리에, 이게 지금 프란세르지오가 제대로 clearing이 안 됐어요.
네.
등 맞고 나온 공. 몰래 슈팅. 왼발 정확히 맞춥니다.
이 공중볼 경합이 제대로 됐어야 되는데 오히려 좀 엉성하게 등 맞고 몰레에게 어시스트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몰래골 리그 첫 번째 골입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요.
네, 가운데 올립니다. 세쿠 받았죠. 그리고 잡고 세뮤얼
자, 찬스, 찬스. 아유, 자,
칼루가 슛!
걸렸어요. 들어갔어요. 세뮤얼 칼루.
세뮤얼 칼루 3대3 동점골. 오늘 빅매치입니다.
야, 결국엔 누르고 눌러서 힘으로 밀고 들어가서 결정을 짓네요.
네, 이제 세뮤얼 칼루 미소를 보일 수 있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뮤얼 칼루.
확실히 수비가 문제 있어요. 지금 세쿠마루에게 둘이 쏠리다 보니까 칼루를 또 놓쳤고요.
네,
사실 여기서 커트가 안 됐죠.
그렇죠. 세뮤얼 칼루가 한 명, 두 명.
이게 접어서 끊기는 줄 알았는데 이게 튀었어요, 볼이.
네, 꾸역꾸역 들어가면서 세뮤얼 칼루가 동점을 만듭니다. 나름의 칼루의 장점이죠.
좀 아쉬움이 좀 있었긴 했는데 어쨌든 결정을 짓네요.
그렇습니다. 좁은 지역에서 나름의 자신감 있는 플레이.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역전과 재역전, 몽펠리에와 보르도의 7라운드 맞대결 3대3 무승부 승점 1점을 나눠갔습니다. 그리고 황의조 선수는 리그 3호 골이자 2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는 황의조 선수의 오늘 경기였습니다. 2021-2022 프랑스리그.